자, 슬레이트 쳐주세요.
자, 이누 촬영 Take 2. 하나, 둘, 셋.
짝!
얘가 그게 좋아가지고 그 으쌰으쌰가 많아가지고 되게 도움이 됐지.
지금 녹화 중인가요?
응. 근데 쓰진 않아.
이거 쓰세요, 제발.
안 돼.
아, 제발 쓰세요.
너 그 저번 편 봐서 알겠지만 좋은 말 다 짜놨잖아.
아, 제발 쓰라고, 정말 좀.
네, 오늘 그럼 이누 사장님 한번 초대해서 같이 얘기해볼까요?
우와!
이누,
이누, 이누, 이누.
그럼 저 어디로
여기로 오시면 됩니다.
형 일로 오시면 돼요.
아, 일로요?
그냥 편하게 얘기하시면 돼요.
우리 약간 교수? 선생님 같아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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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요즘 운동은 뭐.
네, 안녕하세요. 저는 종로에서 이누바를 운영하고 있는 루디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누가 그 강아지 할 때 이누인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개띠라서 이누라고 일단 좀 그런 직관적으로 이름을 지었고, 또 약간 풀어보면 INU가 좀 I need you, 약간 그런
아.
오.
약간 이중적인
아.
이거 처음 알았다.
의미도 갖고 있습니다.
그 티셔츠에 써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뒤쪽 보시면 저기
맞아.
와, 이 등발 봐.
I don't care, just need you.
I need you라고 써 있습니다.
아.
오.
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저 이누 사장님 되게 처음으로 제대로 뵀는데 되게 잘생기셨다.
<laughs> 네.
그쵸.
소문났어요, 진짜.
진짜요?
사장님 맛있다고.
어?
<laughs>
사장님 맛있다고.
드셔보셨어요?
사장님도.
아, 난 모르겠어.
<laughs>
사장님 도.
취하셨네요.
그러니까요. 어때요? 손님으로 하재랑 아재 어때요?
네. 뭐 항상 그냥 종로에 <laughs> 좀 항상 도토리 같은 친구들이라서 <laughs> 항상 유쾌합니다. 네, 이렇게 볼 때마다.
그죠?
네, 항상 이렇게 의미 없는 그 몇 년째 뭐 오래 보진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몇 년째 보고 있지만 항상 그 의미 없는 도토리 키재기를 끊임없이 하는 그 종로의 도토리들이라 좀 한 살 차이긴 나이 얘기해도 되나?
쪼매놨고
네, 상관없죠.
뭐, 나이는 한 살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좀 귀엽게 많이 보고 있어요. 귀여운 동생들인 것 같아요.
돼지들.
종로의 귀여운 도토리들. 네. <laughs>
아.
뭐지? 가게는 자주 오나요?
그래도 뭐 종로를 나오면 그래도 이제 조금 와주려고 노력하죠. 취해서도 막 마지막에도 오고.
아까 카메라 꺼졌을 때랑 좀 다른 것 같긴 한데.
아니, 아니야. 왜냐면
아, 약간 매운맛으로 가는 거 아니야, 여기?
형이 기억을 더듬어 보니까 내가 많이 왔던 거야.
아 진짜.
<laughs>
아니야, 매운맛 토크로 가.
아이,
아니, 난 술 취하고 종종 왔었어.
형, 왜 이렇게 순한 맛으로 가요, 형?
진상? 지금 술 취하고 왔으면 진상이잖아.
아, 난 진짜, 난 같은 진상은 안 부렸어.
저기요, 저
갑자기
<laughs>
편집
<laughs> 갑자기 또 여기서 취업이 나와.
야, 본명 말하지 말라고요.
아, 예,
걔 닉네임 뭐지?
그 마이크로 역 같은 진상은 안 부렸어요.
여비. 마이크로요. 그 별명의 창시자.
아, 미친, 그 얘기를 여기서 왜?
아!
의미는 말 안 할게요.
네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니까.
아, 우리 꼬도 사랑해주세요.
안 해요.
다크코?
하재랑 아재는 이누 어때요?
네. 아,
아, 저는 진짜 좋아요, 여기. 오늘 그 안주도 너무 맛있잖아요.
응.
여기는 좀 안주 개념보다는 약간 이렇게 뭔가 식사? 이렇게 그런 느낌이라
근데 아까 들어보니까 좀 기다리세요.
저 얘기 안 했는데요?
진짜 편집. <laughs> 아까 들어보니까 식사하시러 안 오시고 늘 술 대서 오신다고 들은 것 같은데?
앞에 걸 자르든지 이걸 자르든지. <laughs>
그러면 이누에서 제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술 어떤 분위기예요? 오늘도 이렇게 사케가 있는데 종로에서 사케 먹을 수 있는 술집이 별로 없잖아요.
많지 않죠.
그죠, 그죠.
그럼요.
저는 여기 안주랑 사케 잘 어울려서 사케 되게 괜찮아요.
그렇죠.
오늘도 지금 이거 마시고 있는데 향도 좋고 그래서.
저 사장님한테 물어보려고요.
아, 네.
아, 네.
저는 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는.
<laughs>
설명해주세요.
보통 이제 이누가 약간 기존 바들과는 좀 원샷 바랑은 좀 다르게 칵테일 메뉴 같은 거는 좀 없고, 대신에 저희는 이제 음식 같은 조그만 음식들이 있어서 그러니까 이제 하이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하이볼하고 뭐 맥주, 뭐 이런 사케, 와인, 뭐 진하고 약간 위스키까지 있는데, 그래도 여러 가지 좀 주류를 이제 본인 취향에 맞게 이제 음식하고 좀 페어링해서 드실 수 있는 좀 그런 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재가 요즘 위스키에 꽂혔잖아요.
아, 조금 그렇죠.
진짜 연예인병 걸려가지고 가게만 가면 여기 위스키 먹는데, 근데 여기 봤는데 발렌타인, 잭도 종류도 되게 많고 블루도 있고 저기 우드도 있고,
아직도? 블루라벨도 있고.
예.
위스키 종류가 되게 많네요. 여기 로얄도 있고.
네.
위스키 먹으러 와도 여기서 위스키 드셔본 적 있어요?
있어요.
네, 자주 먹으러 옵니다. 네.
없을 줄 알고 물어봤는데.
아, 여기 몇 번 먹었어요, 위스키는.
진짜
네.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아.
위스키 먹으러 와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네.
종로의 큰 손.
더 열심히 올게요.
이누 사장님 혹시 그 이누 찾는 손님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네. 네네. 그냥 뭐 <laughs> 항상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이죠. 그리고 이제 뭐 여러 가게들이 있는데 저희 가게 아껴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그냥 이렇게 또 뭐 하재 씨가 이렇게 또 치어스톡을 여기서 찍어준다고, 아니, 찍고 싶다고 해서 기쁜 마음으로 수락을 했고, 또 저 또한 되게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앞으로 뭐 치어스 앞으로 시즌 2도 뭐 큰 무궁한 발전을 이누에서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네.
혹시 오늘 그 MC분들 이누 장점 있으면
네.
아.
하나씩 한번 얘기해 주실래요?
저는 여기 이런 맛있는 안주 먹으러 오는 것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한 뭐 아까 형 말씀하셨듯이 하이볼이나 위스키, 그다음에 사케를 먹을 수 있는 곳이 많이 없는데 이제 깔끔한 안주에 깔끔하게 사케 먹으러 오기도 너무 좋은 분위기예요. 인테리어도 여기 진짜 예쁘잖아요.
진짜 예뻐요. 제가 좀 이따가 인서트는 따로 쭉 한번 따긴 할 건데 진짜 예쁜 게 많아가지고
네. 사장님 감성이 좀 이렇게 딱 묻어나서
여기 그 굿즈 엄청 이쁘지 않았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나무로 된.
우리 집 달려있어.
조그만 도마, 아, 맞아요.
우리 집 냉장고에도 있는데.
저도 이거 냉장고 달아놨어요.
저도 냉장고에.
이렇게 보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너무 잘했어요.
이누 굿즈.
<laughs> 아재는 이누의 장점.
아, 저는 이누만의 장점은 일단 대화가 되는 사람이랑 올 수 있는 것.
음.
종로에 술집을 가면은 다들 뭐 음악 소리도 너무 크고 주변 사람들 소리도 너무 크고 한데, 정작 이제 대화를 좀 하려고 하면은 갈 만한 술집이 많이 없어요. 테이블도 너무 좁다든지. 근데 약간 공간감, 개방감이 너무 좋고, 일단 대화 소리가 너무 잘 들려요. 그리고 저도 실제로 좀 이 회식도 여기로 와서 좀 가져본 적도 있거든요. 너무 분위기도 좋고 대화 소리가 일단 잘 되는 거, 그 다음에 고급스러운 분위기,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요 이누만의 장점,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들었을 때 이누 장점 중에 하나가 그거죠.
아! 그거요.
그거. 여기 알바 외모 보고 쓴다고.
아,
이게 사장님 외모를 좀 따라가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 얘기 많이 듣지 않아요?
네, 많이 들어요.
여기 알바들이 진짜 하나같이 다 한미모 한다고.
네.
아, 그럼요.
맞아요.
이 사장님의 그 알바 캐스팅 능력이 진짜 지린다고 들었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우리 아재님도 여기 알바하려다가 안 되셨다고.
아, 맞아요, 맞아요.
못생겨서 잘린 거예요.
아니, 예쁜데 사장님의 기준에는 차지 않았던 거지.
아닙니다. 워낙 출중한데 아쉽게도 나이 제한에 좀 딱 걸려가지고, 예.
아, 나이 제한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제가 뭐 Cheers도 잘리고 뭐 여기도 잘리고.
아, 요즘, 아,
아니, 약간 백발 캐릭터는 저 하나로 족해서 약간 이제,
아니, 중년 느낌이 아닙니까?
아.
예, 이게 딱 백발 캐릭터가 겹쳐가지고 제가 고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좋은 말씀.
내가 아쉽지만, 예, 고사했습니다.
같은 마음이신 것 같아가지고.
예.
장점이 많네요.
근데 이누가 참 분위기 좋아요.
맞아. 나 여기 언제 처음 들었냐면 이제 촬영 다 끝나고, Cheers 촬영 다 끝나고 이제 그때쯤 돼서 막 형들이랑 술 마실 때 여기 가게가 되게 이쁘다는 거야.
비 올 때 오면 너무 좋고.
그 한옥 느낌 나는 가게 중에 진짜 이쁜 데 있다 해서 그때 처음 와봤는데 진짜 이쁘더라.
음.
그리고 술 딱 저렇게 먹었는데 어?
아, 화장실 가는 길도 너무 이뻐요.
아, 좀 이따 찍을게요. <laughs> 지금 나 일을 되게 많이 시키네. 그래가지고 딱 어제 얼음장 있는 저기다가 사케 딱 따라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근데 드세요. 두 분 얼굴이 되게 빨개졌어요.
아, 네. 지금 좀 급하게 마셨더니.
잘해야겠네 이거 편집.
좀 뽀얗게 좀 처리해주세요.
<clears throat> 뽀얗게 나오고 있는데
아, 네, 뭐, 리얼하게 빨개져도 괜찮아요.
아, 그러니까 빨간 거 좋아, 나는.
네, 사실 약간 술 기운 들면서 편하게 얘기하는 거니까.
빨간 맛.
이제야 편해졌는데 촬영 거의 1시간 한 것 같은데.
네. 아우, 짠, 짠, 짠. 짠.
캐스팅이 되고 싶은 거야, 안 되고 싶은 거야, 쟤는?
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안 될 거니까.
아, 그래.
어차피 안 되는 거 아니까.
어차피 안 될 거니까 괜찮습니다.
아, 어차피 안 되니까. 아.
이러다 또 해줄 수도 있지, 갑자기 저 찾아가지고.
그거는 또
아, 여행 가는구나.
그치.
이거 다음 주 전주 가자.
우리 둘이?
야, 근데 기차표 안 끊어?
내 차 타고 갈 건데?
아, 진짜?
응.
나 픽업하러 와?
너 기차 타고 가는 거냐?
에? 야, 나는 다 같이 기차 타고 가는 줄 알았어.
난 몰라. 난 내 차 타고 가려고.
여기 진짜 제인 없네요.
너 니 차 타고.
여행 계획을 짰는데 차편도 생각을 안 했다고?
아, 나는 그래서 당연히 난 니네랑 다 같이 기차 타고 가는 줄 알았어.
난 생각했지. 내 차 타고 가는 거야. 뭐 각자 알아서.
나 혼자 기차 타고 가?
모르지.
뭘?
아, 전날에 우리 집 와. 우리 집 자고 가. 같이 가지.
꼬라지 보니까 나 못 가겠네. <clears throat> 이거 지금 녹화 중이야? 아, 이거 들어가면
녹화 중인데?
이건 열면 안 된다.
안 돼. 이거 들어가면 큰일 나요, 진짜.
아, 그래도 상관없어.
조진다, 이거.
아, 진짜 센세이션하다. 교통편도 안 정하다니. 너 그럼 KTX 타고 갈 거면 어떻게 가려고 했어?
광명역에서 난 다 같이 KTX 타고 간 줄 알았어.
아, 전날에 우리 집 와.
혼자 가도 되잖아.
어?
혼자 가도 되잖아. 외로워? 매니저가 필요해? 길 안내해줘?
아니, 아니, 혼대.
아, 이제부터 고민하면 되지.
야, 근데 나 이상한 데서 내리면 어떡해?
응?
이상한 데서 내리면 어떡해?
데리러 오겠지.
아니, 전주가 아닌 다른 데서 내리면 어떡해?
왜?
알람 맞추면 되지.
자다가?
어, 뭐든.
그럼 그것마저 여행 아니겠다?
그렇네. 니네 전주 가고 나 혼자 막 저기 여수 가고.
여수 가고. 그럼 그 순천이 만나면 되겠네.
이런 피들.
저 참고로 J예요, J.
부지런한 피.
ISFJ.
나는 P인 줄 알았는데 일보랑 최고집이랑 일본 가서 느꼈어. 나 따위는 감히 P가 아니야.
이거 써도 되지?
어, 이건 써도 돼. <laughs> 나 따위는 P라고 할 수 없어.
<laughs> 내 얘기 듣는 거 진짜 웃긴다, 이거.
이미 늦어서 다시 사고 가고.
길어, 길어, 길어.
이제 네 얘기도 타령이랑 하다가.
길어, 너무 길어. 그래서 나 이거 일부랑 고집이한테 물어봐야지.
아, 너무 졸려.
나 편집점 쳐보려고 기다리다가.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너무, 너무 재밌다, 이 얘기.
근데 이거보다 더 심했던 건 비행기 출발.
너무 재밌네.
너무 좋다.
둘이 되게 친한 줄 알았는데 별로 안 친하다.
아니야.
이게 맨날 종로에서 술만 먹으니까 이 할 얘기가 별로 없어.
솔직히 얘랑 둘이만 만나면 더 재밌게 할 얘기 많을 거야.
절대 둘이 안 만나. 아니야, 아니야, 왜?
어우, 나 불편해?
나 존나 불편한데?
나 <laughs> 아, 둘이 만나면 불편해?
둘이 술 마셔본 적 있어?
둘은 없지.
둘은 없어.
항상 누굴 껴. 난 불편해, 그래서.
그러니까 얼마나 어색했으면.
근데 둘은 잘 안 먹잖아.
난 좀 불편해서. 아이잖아, 아이.
뭐, 딴 남자랑은 둘이 잘 먹잖아.
그 이쁘니까.
아, 미안요.
억울하면 이쁘던지.
아니야, 아니야. 나 좀.
그렇습니다.
마무리하고 그다음 둘이 릴스 찍어야지.
아, 맞다, 우리. 아, 너 춤을 알아?
아, 그 배우면 되지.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런 게 연예인병인가요?
약간 있어요.
아, 그쵸. 나 무조건 감독님 시킨 대로 하는데.
드라마 속 하재의
손가락 위험한데요?
아, 모자이크 처리해주겠지.
손가락 되게 위험하네요. 네.
본인 PR 아닌가?
아, 이거 아직 의미를 모르구나.
아, 저요.
드라마 속 하재의 베스트 장면과 worst 장면 하나씩 뽑을 텐데 본인이 생각하는 베스트 장면 뭐였어요?
아, 저요?
아, 난 좀 궁금하다. 본인 스스로.
제가 그 생각나는 씬들 중에 제일 기억나는 건 그거예요. 쿠키에 제가 마크한테 나도 너 안 돼 씬. 그 씬은 유독
그것도 괜찮았어. 나도 너 안 돼.
집에서 혼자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연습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 근데 그 씬이 되게 찰지게 나와서 무척 만족합니다.
난 그거 기억나.
그러면 worst 씬은?
Worst 씬은 저희 걸음걸이.
그거?
저희 걸음걸이가 나온 거의 모든 씬들.
아,
너무 이렇게 <laughs> 뒤뚱뒤뚱 걷더라고요.
그 청계천 씬에 원래 얘가 멀리서 뛰어올 때 되게 슬퍼야 되거든?
아!
내가 생각했던 장면이 있을 거 아니야. 저기서 이렇게 급작스럽게 뛰어오면 되게 슬프게 뛰어야 되는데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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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 뛰어서 오는 거야.
너무 귀엽다.
그래서 내가 얘를 그때 한 20번 시켰거든? 다시, 다시 뛰어와. 이걸 한 20번 시켰는데 한 장면을 못 건졌어.
아, 결국 안 나온 거지? 내 기억이 없어, 그래.
안 나왔어. 아니, 나왔지.
난 더 뛸 수 있었어.
나왔어?
나왔는데 슬프게 안 나오고 되게.
아.
아재님? 드라마 봤을 때, 하재 연기 봤을 때 베스트 장면이 뭐였어요?
네. 저는 아까도 얘기했는데, 그 애인한테 짜증내는 장면이 진짜 진심이 너무 느껴져가지고.
그 어디 자동차 안에서 아니면은 자동차 안에서?
자동차 안에서. 와, 얘는 찐이다.
무슨 점심으로 오마카세를 먹어? 이거.
<laughs>
<laughs> 햄버거나 피자를 먹어야지 이러면서.
대사를 다 외우고 계시네요,
아,
와,
사장님.
근데
열열, 열.
그건 나도 하재 마음에 좀 이해가 됐어요.
왜 먹을 수도 있지.
No, no, no. 나는 그 약간 공감돼가지고, 같은 F로서.
아, 진짜. 저 드라마 제대로 안 보셨죠?
맞지, 맞지.
아, 진짜 잘 봤어요, 저.
그날이 무슨 날이었는지 봤어요?
알죠?
무슨 날?
뭐 하여튼 만나는 기념일 아니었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기념일에 오마카세 먹을 수 있지.
그러니까. 근데 자기가 이중 약속 잡아가지고 먹기 싫어가지고.
아니, 근데 그거를 애인이랑 상의를 해서 잡아야 되는데, 서프라이즈는 좀 당황스럽죠, 우리 같은 아이들은.
<laughs>
맞지.
그치? 난 되게 공감했어, 그래서.
와, 진짜요.
그때 이제 감독님 차에서 찍었는데 내리면서 문을 진짜 세게 닫았어요.
나 엄청.
성질나서.
뭔가 하다 보니까 정말 화가 나더라고.
Method가 method.
그래서 문이 정말 쾅 세게 나니까 감독님이 자기 귀한 차 문 떨어지는 줄 알았다고.
그러니까 그게 느껴졌다니까. 아, 그게 감독님 차였어요?
소리를 야! 이러고 갑자기 쳤다 쳤다.
<laughs>
소리를 빽 지르고 뭐 하는 거냐고.
아, 좀 세게 다뤄도 안 크지.
엄청 세게 나왔어.
안에 제 상대역 그 제프도 너무 세게 나서 깜짝 놀랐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감정이입이 느껴져. 그 짜증이 나한테 느껴지는 거 있잖아.
진짜 짜증을 잘 내더라고.
와, 나 그게 솔직히 좀 많이 느껴졌고.
제가 생각하는 worst는 모텔씬이었거든요.
네.
그거는 난 좀 아까 그런 경험이 있어가지고.
근데 모텔 씨는 결국 감독님의 결정과 감독님의 편집 아니었나요?
아,
근데 <laughs> 난 좀 더 이렇게 섹시하게 나오길 바랬는데
왜 싫었어요? 왜? 했어?
아, 솔직하게, 정말 솔직하게 얘기하자면 정말 그 모텔 들어가서 그 씬을 한 3시간 넘게 찍었을 거예요.
맞아, 엄청 오래 찍었어.
근데
아, 그게 진짜 모텔 친 거야?
응.
모텔 정말 잡아 찍었는데 그때 이제 나랑 일보랑 거의 3시간 찍다 보니까는 이제 조금 뭔가 이렇게 막 서로 터치도 있으면서 우리가 생각했을 땐 그랬어. 아, 이거 좀 약간 농후하게 나오겠다. 약간 끈적하게 나오겠다 생각을 했는데 왜냐면 약간 이렇게 막 조금 만지고 비비는 장면이 있었으니까.
그게 만진 거야.
아, 근데 손이 일보 손이 내 허벅지 올라가거나 내 손이 일보 허벅지 올라가면 감독님이 막 또 질색을 하셨어요.
바지 속에 넣어야지.
여보세요? 네. 근데 그리고 나서 편집대에서 다 완성된 거 보니까 거기 벽지가 그렇게 하얀지 몰랐어. 벽지가 너무 하얗고 성스럽더라고. 이게 약간 아니 약간 끈적해야 되는 씬인데 너무 성스러워서 저랑 일보랑은 좀 의아했어.
아, 모텔 자체가 좀 성스러웠다. 집중할 수 없다. 약간 좀
아, 이거 좀 끈적할 줄 알았는데 너무 성스럽게 나와서. 근데 감독님이 말하는 포인트는 다른 거죠.
그래서 뽀뽀를 시켰는데 전혀
했어? 뽀뽀를?
이마에.
이마에 했는데
근데 원래는 입술이었어.
아. 근데 약간 그런 순수한 감정을 좀 연출하려고 했던 거 아니었어요?
아니었어요.
난 잘할 수 있는데.
그럼 네가 생각하는 베스트는 뭐야?
너의 베스트? 난 얘의 베스트는 그거였는데 원바씬.
아,
원바씬이 베스트였고, 어?
왜요? 왜요?
그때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
유물 연기했죠.
맞아, 맞아.
원래 엄청 질질 짰는데 우는 게 안 나왔어. 이게 카메라로 진짜 눈물이 하나도 안 나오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때 분위기는 되게 좋아서 원바씬.
맞아, 맞아.
아.
그리고 worst는
잠깐 모텔 얘기했나?
모텔? 모텔
쿵 아니야 쿵 아 뭐 모텔씬이니까 쿵쿵씬과 모텔씬.
콩콩이 뭐야?
쿵이 뭐야?
쿵쿵 너 걸음걸이.
아, 청계천에서?
아니 다.
아, 나의 모든 뛰는 장면?
너의 모든 걸음걸이와 뛰는 장면이
근데 그 걸음걸이는 하재 시그니처인데 왜 싫어하죠?
그게 안 되더라. 내가 그때 많이 시켰는데 안 되더라고.
아, 난 너무 좋은데 그거.
아, 달리기, 달리기?
뒤뚱뒤뚱.
통, 통, 통.
존나 귀엽잖아. 뒤뚱뒤뚱.
달리기?
그게 귀여우면 안 되는 씬이란 말이야.
귀엽게 슬플 수도 있지 왜.
그렇구나.
달리.
나는 공감해. 알지, 알지?
알지, 알지.
그래. 그러면 요거 나올 때쯤 되면 시즌2 배우가 다 공개됐을 거거든요.
아, 맞아, 맞아.
대충은 알죠.
네.
시즌2 배우 중에 이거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one pick은
아, 한 명만요?
한 명만.
저는 사실 지금 제일 기대되는 배우는 민디.
민디.
민디. 네. 원래 이렇게 가끔 술도 먹고 했던 동생인데 성격이 굉장히 밝아요. 그리고 그 끼가 많은 아이고 그 끼가 막 끼순이 끼 말고 이렇게 좀 재능이 많은 그런 아이인데 여기서 또 이제 다른 모습으로 연기를 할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기대돼요.
그렇죠. 아재님은 누가 one pick?
좀 솔직히 제가 안 나온다는 사실을 알게 됐을 때는 좀 기대를 많이 안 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기대를 하자면은 시즌 1 분들도 좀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시즌 2 때 좀 어떻게 나올까?
맞아요.
이것도 좀 궁금하긴 해요. 좀 어떤 역할로 나올까?
그렇군요.
어떻게 더 연기의 스펙트럼이 넓어졌을까?
아.
어떻게 더 감동이 좀 더 전달될까?
그래서 시즌2 원픽이 누구냐?
야, 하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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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재. 그래서 하재.
<laughs>
그래서 저는 하재가 기대돼요.
시즌2에도 하재.
어떻게 그 걸음걸이를 극복했을까?
그래서 하재.
네, 이거.
걷는 장면이 안 나올 거예요.
그러면 너무 베스트고.
걷는 장면 안 나오고
그거 안 나온대.
건너가.
시즌2에서도 명연기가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솔직히 그 2 배우들보다는 1의 그 경력이 더 있잖아. 그래서 존나 잘할 거 아니에요.
그죠.
응. 그게 좀 기대돼요, 저는.
그렇구나.
왜냐면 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잠깐만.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오케이. 시작.
자, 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Cheers.
And Talk.
톡.
<laughs>
야, 우리 존나 잘했다, 진짜.
이거 어색한 걸로 써야지.
아, 그렇네.
너무 좋다.